이천이십오 년 시월 구 일 목요일 새벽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로마서 십오 장 십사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봉독하겠습니다. 내 형제들아, 나도 스스로 너희에 대해 확신하되 너희 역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충만하여 또한 서로를 훈계할 수 있음을 확신하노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인해 내가 기억하도록 내가 어떤 부분에서는 더욱 담대히 너희에게 썼나니, 이것은 내가 하나님의 복음을 제공함으로 이방인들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자가 되고 이로써 이방인들을 바치는 일이 성령님을 통해 거룩히 구별되어 주께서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게는 하나님께 속한 그 일들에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자랑할 것이 있나니, 이는 이방인들을 순종하게 하려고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용하사 말과 행위로 강력한 표적들과 이적들을 통해 하나님의 영의 권능으로 이루지 아니하신 그 일들 중에서는 어떤 것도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할 것이기 때문이라. 이로써 내가 예루살렘으로부터 사방으로 다니며 일루리곤까지 그리스도의 복음을 충만히 선포하였노라. 참으로 이렇게 내가 복음을 선포하려고 애써왔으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곳에서는 하지 아니하였으니 이것은 내가 다른 사람의 기초 위에 건축하지 아니하려 함이라. 아멘. 예. 교회의 사명은 선교입니다. 사도 바울도 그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죠. 로마의 교, 로마 성도들에게 이 편지를 보내면서 어, 자기네들이 충분히 여기 말하고 있죠. 십사 절에 보면 모든 지식이 선한, 너 역시 선함이 가득하고 모든 지식이 충만하여 서로를 훈계할 수 있음을 확신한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모습으로 로마 교회가 세워졌는지 사도 바울이 직접 선교를 해보지 않아서, 그러니까 로마에 아직 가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로마의 교회가 세워졌지만 하나님의 복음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달된 것은 정확할 것이고 그 교회가 그렇게 세워져 가고 있다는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로마서는 복음의 기초부터 탄탄히 시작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로마서 일 장을 딱 시작하는데 어, 다른 그 서신서나 또 다른, 다른 그 교회에 보내는 서신서들이 뒤에 쭉 나오거든요. 빌립보서, 골로새서, 갈라디아서는 좀 어, 시작하는 부분이 상당히 좀 날카롭긴 하지만 어, 다 전제가 무엇이냐면 이 구원받은 성도들, 교회를 향해서 쓰고 있어요. 뭐 베드로전서, 후서, 요한서신도 다 말, 마찬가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로마서처럼 시작하는 그런 어, 서신서가 없습니다. 근데 로마서는 무엇부터 시작을 합니까? 예, 뭐 이제 처음에 인사말은 이제 그럴듯하게 이제 부드럽게 나가는 것 같은데 시작하자 뭐냐면은 죄인이다, 이걸부터 시작을 하잖아요. 그래서 유대인이든 이방인이든 뭐 헬라인이든 바바리인, 야만인이라고 이제 번역했는데 바바리인이든 그 모든 사람들이 어떤 누구도 죄인이다라는 걸로 시작할, 상당히 강력한 어조입니다.
사람 딱 만나자마자 당신 죄인입니다. 이러면 좋아할 사람이 있겠, 있을까요? 없잖아요. 그죠? 근데 그렇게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복음의 아주 강력한 어조로 얘기를 하려면 이 복음의 필요성부터 시작을 해야 되거든요. 어, 저도 씨씨씨 출신이어서 사영리를 이제 가지고 전도를 했었는데, 사영리 가지고 전도하다 보면 좀 이렇게 좀, 어, 첫 번째는 이렇게 넘어가고 싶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당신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라는 말이 너무 좋잖아요. 그죠? 우리에게도 좋은 노래, 하나님은 사랑이시나 이 말씀이 얼마나 좋은 말씀입니까? 그런데요, 하나님의 사랑에 끼치는 영향력이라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셔서 그 사랑 안에 들어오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의 조건이 있어요. 하나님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셨습니다. 그거 거짓말입니다. 하나님은 조건을 가지고 사랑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불의와 타협하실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은 죄를 받아들일 수도 없고 하나님 죄를 알지도 못하시는 분이고 예수님께서 그런 것처럼, 그리고 오히려 그 죄를 심판해야 되시는 분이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입니다. 그러면 죄 속에 여전히 남겨져 있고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존재들에게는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갈까요? 아니죠. 아니에요. 죄가 하나님하고 전혀 상관이 없는 것이고 이 죄라는 것이 얼마나 심각한 것이라는 걸 먼저 밝혀내지 않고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당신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맞는 이야기거든요. 누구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요. 근데 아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지도 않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시며 사랑하시며 가지고 당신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사랑이라면서요. 근데 왜 예수님 믿지 않는다고 우리를 지옥에다 집어넣나요? 이런 식의 반발이 충분히 나올 수 있고 나옵니다. 실제로요. 뭐 사람들이 기독교를 비판하는 것들 중에 하나, 하나, 한 모습 중에 하나거든요. 하나님 사랑이라면서 그런데 왜 저 노아 홍수 때 저 죽어가는 애기들까지도 다 하나님이 심판하시냐? 죄인들은 그렇다 치더라도 뭐 아무 죄도 없는 왜 애기들까지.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것과 상관이 없습니다. 다 죄인들이거든요. 그 심지어는 그, 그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심판하실 때도 보면 아주 무자비하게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셔요. 애기들을 구원하고 구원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는 것이고 그 안에서 그 사람을 심판할 때는 그에게 속한 모든 것들을 다 심판하시거든요. 그리고 그 죽은 다음에 심판이 있단 말이에요. 그 심판의 기준이 무엇이냐면 로마서에서 분명히 말씀하고 있죠. 죄예요. 죄. 죄인데 무엇에 대한 기준이에요? 사람이 만약에 율법을 모르면 자기가 스스로 자기를 판단할 수 있는 그 사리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판단해요. 그 사람이 스스로 생각해 이건 죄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을 그 사람이 죄, 죄를 지었다 그러면 그 사람이 그게, 그것이 그 사람에게 죄가 되기 때문에 유죄가 되는 거거든요.
하나님이 아무리 사랑하셔도 이 법에, 법, 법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그러니까 판사가 너무나 사랑하는 아들이 죄를 지어가지고 그 판사 앞에 나왔어요. 뭐 그런 일이 흔하게 하겠냐면은 그렇게 나왔어요. 근데 이 진짜 공의로운 판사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아무리 자기 아들이라도 그 죄대로 아무리 사랑해도 그 죄대로 판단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하나님, 그 사랑이 어떻게 해결이 되려면 그 아들의 죄를 자기가 대신 짊어 가야죠. 짊고 가야죠. 근데 그게 가능합니까? 불가능하죠. 그러니까 아들이 앞에 있어도 할 수밖에 없거든요. 처분을. 네, 그렇게 유죄해가지고 그 형벌을 받게 해야 돼요. 그것이 사형이라면 사형까지 받게 해야 돼요. 근데 사람은 사형을 받으면 살아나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게 가능하시단 말이에요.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이름 가운데서 현현하신 거고 성육신이라 그러죠. 인카네이션이라고 영어로 그러는데, 그래서 하나님의 그 끝없는 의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드러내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그것이 성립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부터 시작했습니까? 로마서에 분명히 복음 선포의 원리를 보여주고 있어요. 다른 어떤 그 서신에도 로마서처럼 시작하는 서신이 없어요. 물론 중간에 그리스도인이 짓는 죄에 대해서는 얘기를 해요. 고린도전서 후서 하면 엄청납니다. 갈라디아서도 보면 다른 복음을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가차 없어요. 그런데 시작할 때 보면 다 성도들에 대해서 얘기를 하거든요. 범주가 달라요. 근데 로마서는 시작부터 어디까지요? 삼 장 초반부까지 사람은 죄인입니다로 아주 점철이 되어 있다. 이것을 강력한 어조로 이야기한 이유가 무엇이냐? 사도 바울이 혹시라도 로마 교회에 또 다른 모습이 있을까 봐 그것에 대해서 강하게 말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십오 절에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로 인해 너희가 기억하도록 내가 어떤 부분에서는 더욱 담대히 너희에게 썼나니 이것은 내가 하나님의 복음을 제공함으로 이방인들을 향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자 되고, 사역자가 되고 이로써 이방인들을 바치는 일이 성령님을 통해 거룩히 구별되어 주께서 받으실 만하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하면 이방인들에게도 무엇이 정, 전파되어야 될까요? 이들 처음부터 율법은 없었지만 율법은 앞에 이제 율법에 의해서 그들이 어, 유대인들이 정죄되는 모습을 봤잖아요. 율법을 지킨 사람이 아무도 없기 때문에, 율법의 행위로 의롭다 할 육체가 없기 때문에 이스라엘이라 그래도 유대인이라 그래도 그 누구도 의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방인들은 어떻게 해요? 애초에 율법과 상관이 없기 때문에, 율법을 모르기 때문에 더욱더 그들에겐 그것이 죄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것을 이방인들에게 선포하기 위해서 로마서 일 장, 이 장, 삼 장을 이렇게 강하게 써 내려가는 거죠. 예. 예. 한 명도 없다 그러고요. 가능성이 없다 그러고요. 예. 네가 뭘 생각하든지 그걸로 네가, 네가 그대로 판단받, 심판받을 것이라 그러고.
그래서 그것을 더 드러내게 하기 위해서 십구 절에 보면 강력한 표적들과 이적들을 통해 하나님의 권능으로 이루지 아니하신 그 일 중에 어떤 것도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할 것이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만 하는 거예요. 혹자들, 뭐 신학자들 중에서 그런 사람들이 종종 있고 또 그것을 또 믿는 사람도 있는데 현재 기독교는 바울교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실 모든 기독교의 교회의 교리들은 바울 서신을 통해서 쫙 성, 이렇게 성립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울 서신에 나와 있는 것들로 대부분 요한복음이나 요한서신의 일부, 그러니까 일부가 아니라 그런 것들이 좀 어느, 어느 정도 사도 바울의 서신하고 비슷하다면 마태, 마가, 누가복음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어, 사도 바울 서신이지만 신학자들은 바울 서신을 보지 않는 히브리서, 뭐 야고보서 이런 것들이 좀 다른 얘기하는 것 같으니까 이게 로, 다 사도 바울이 한 얘기다라고 해서 바울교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게 바울이 한 얘기입니까? 여기 나오잖아요. 십구 절에 강력한 표적들과 이적들을 통해 하나님의 영의 권능으로 이루지 아니하신 그 일들 중에서는 어떤 것도 내가 감히 말하지 아니한 것이기 때문이라. 하나님의 말씀만 선포를 했어요. 고린도전서 같은 데 보면 심지어는 자기의 의견이 나타날 때는 그때 그것까지 표기를 합니다. 이것은 주님의 명령이고 이것은 주님의 명령을 기반한 내 생각이 이렇다라고까지 얘기를 해요. 사도 바울이. 아주 명백하게. 자신의 생각입니까? 사도 바울이 그렇게 얘기한 것일까요? 사도 바울이 이르기를 뭐 또 베드로가 이르기를 뭐 야고보가 이르기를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종종 있는데 결국 이 성경은 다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예레미야 구약에 쓰여진 모든 선지 대언서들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인 것과 똑같이 신약 성경도 하나님께서 사도들을 통하여서 이 말씀을 드러내신 것이지 사도들이나 이 사도 바울의 개인적인 생각이 여기 올라와 있는 것이 절대로 아닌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할 수밖에 없어요? 그 말씀을 선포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자기 생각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내 생각이라면요, 완전히 내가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결정할 수 있어요. 내가 전하든지 말든지 어, 저러든지 말든지 내 생각이니까 내가 결정하고 내가 결정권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누군가의 대신 말하는 사람으로 파송이 됐어요. 아주 높은 사람. 대통령의 대통령 특사로 이제 파송이 되어가지고 저기 이제 뭐 아주 큰 나라를 갑니다. 뭐 러시아나 미국이나 이런 데 가서 대통령이 이거 하고 저거 하고 이렇게 얘기하고 만약에 이렇게 얘기하면 저렇게 나와라. 이런 식으로 전달 받은 게 있다면 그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특사로 파견받은 사람은 대통령이 얘기한 최소한 국무위원들이 하거나 뭐 국회의원들이 한 어떤 그런 자기 의견이 아니라 대변인이 그런 거잖아요. 대변인. 예? 청와대 대변인 그러면 청와대의 의견을 갖다가 자기가 얘기하는, 자기 생각 얘기하는 게 아니거든요. 뭐 요즘 대변인 중에 그런 사람이 있을지 모르지만 원래 대변인은 그게 아니에요. 자기 생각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말하라 그러면 자기가 말하기 싫어도 말을 해야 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어떤 존재였습니까? 구약의 대언자들이 어떤 사람들이었습니까? 네, 바로 그러한 사람들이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편하게 살아갈 수도 있었어요. 여러 가지 측면에서 봤을 때. 그가 원래 바리새인이었기 때문에 자기가 기독교인인 걸 꽁꽁 숨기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유대인인 것처럼 살면서, 자기가 바리새인인 것처럼 살면서 교회하고 상관없이 자기 예수님 믿고 살아가면 되잖아요. 구원 받았으니까. 그러지 않았죠? 예, 하나님 명령 따랐습니다. 두, 고향 다소로 돌아갔어요. 고향으로 돌아가서 그 주변에 있는 사람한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대로 살아도 되거든요. 근데 바나바가 와서 가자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가요. 복음을 들고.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 바울이 가서 또 바나바가 가서 그들을 안디옥 교회를 교육을 하기 시작하니까 안디옥 교회가 부흥을 하면서 그리스도인이라 불리기 시작을 했단 말이죠. 그 정도 되면 거기서 그냥 목회를 해도 돼요. 가장 큰 영향력 있는 사람들 두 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영향력 있는 목회자 다섯 명이 안디옥 교회에 있었는데 그 중에서 두 명, 가장 영향력이 있던 그 두 명은, 두 명 바나바와 바울이 복음을 증거하지 못해서 안달이 나서 그들 스스로 파송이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여행을 계속하는 거죠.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가는 겁니다. 아시아로 가려고도 하고 아시아로 실제로 갔고, 근데 아시아로 가려고 하다가 계속 막히다가 마게도냐로 오시, 오라 그러니까 마케도니아로 가서 복음을 증거하고 거기서 보라색 옷감 장사 루디아를 만나죠. 예. 영향력 있는 사람을 만나게 해줘요. 하나님께서. 선교를 하면. 예. 뭐 여자라고 생각하니까 우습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예. 보라색 옷감이라는 것은 그 고위층들을 상대하는 사람들입니다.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도 그 루디아를 만나면 누구를 만났을까요? 마케도니아에서 고위층 사람들을 만났겠죠. 하나님께서 열어주시는 길이 그렇거든요. 선교를 하고자 마음을 먹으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내시는 겁니다. 교회는, 교회의 최종 목표는 이거예요. 이거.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지 못해서 어쩔 수 없어 하는 거예요. 무슨 방법이 이러든지 내가 직접 가든 아니면 선교를 위해서 뭔가를 예비를 하든 뭐 헌금이라도 하고 기도라도 하든, 교회가 내가 지금 목숨을 다 하나님 앞에 드리고 지금 살아가, 살아가고 있는데 차라리 죽는 게 낫잖아요. 사도 바울도 얘기한 것처럼 내가, 내가 죽는 것이 살아있는 것보다 더 유익이에요. 그리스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그렇습니다. 왜냐하면 이 세상 살아가는 건 괴롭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그 영원한 나라는 너무나 아름답거든요. 죽잖아요. 그 나라가 빨리 와요. 시간의 개념이 없어질 거니까. 하나님께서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 그랬잖아요. 우리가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죽으면 막 슬퍼하지만 사실은 죽은 사람에게는 그게 기쁜 일입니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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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즉, 그 하나님 곁에 있는 죽은 상태로 영혼이 하나님께 가서 있는 그 상태가 좋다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가 올 것을, 올 것에 대해서 막 이 땅에서 고생하면서 기다리는 것처럼 그럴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도 우리가 왜 살아 있습니까? 이것 때문이에요. 사도 바울이 얘기한 것. 이십 절에 참으로 이렇게 내가 복음을 선포하려고 애써왔으나, 이렇게 애써왔어요. 근데 단 한 가지 안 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것은 하지 아니하였으니, 예수님이 아닌 뭐 또 다른 그리스도가 있을 수 있잖아요. 다른 기초 위에는 건축하지 않습니다. 네, 그건 분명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기초가 동일하다면 그곳에서는 복음이 증거되고 거기에서는 건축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근데 다른 그리스도다? 아닙니다. 갈라디아에서도 보면 나오잖아요. 저기 우리나라에도 그리스도가 한두 명이 아니더라고요. 대한민국에도. 그런 사람을 그리스도라고 얘기하고 예수님을 메시아라고 인정하지 않는 그런 데 가서 뭘 하는 게 아니고, 예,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이것은 기록된 바 그에 대하여 전에 듣지 못한 자들이 보며 듣지 못한 자들이 깨달으리라 함과 같으리라. 이방 사람들에게. 예, 다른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사람이 누구겠어요? 당시는 유대인들이죠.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라고 믿지 아니하니까 유대인들에게는 오히려 복음을 전하지 않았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리고 지금 어디를 가기를 원합니까? 예, 내일 말씀인데 로마를 가기를 원해요. 왜 로마로 갈까요? 이건 내일 또 함께 읽어보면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복음을 위해서 부름받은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하신 그 말씀, 복음의 능력 때문에 어쩔 수 없어서 어찌할 바를 몰라서 주님의 복음을 향하여 열정, 성령으로 뜨거운 사람이 되어 주님의 복음을 열심히 전하는 자가 되었고 그것에 애쓰는 자가 되었던, 그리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만을 증거하며 아주 강력한 어조로 복음을 증거했던 사도 바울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명령이었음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동일한 명령을 받고 있음을 우리가 결코 잊지 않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바가 되었다면 우리가 더욱더 영적으로 뜨거운 사람, 영으로 뜨거운 사람이 되어서 성령 안에서 늘 주님의 뜻을 따라 부지런히 살아갈 수 있는 주님의 자녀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 땅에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구원에 이르도록 하나님의 뜻에 따라 아버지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바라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